안녕하십니까. 요양보호사 자격증 한 번 시험으로 끝내기 라니생가 요양보호 수업입니다. 오늘은 어, 치매 대상자의 안전과 사고 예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요양보호사는 어, 치매 대상자의 안전과 사고 예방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치매 대상자들을 어, 요양을 제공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어, 유, 어, 상황에 맞는 요양보호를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런 각종 사고로 인해서 응급상황에 대한 대비책 또한 마련해 보아 두어야 되고요. 그리고 치매 대상자가 다쳤을 때 누구에게 연락해야 할 것인지, 아니 의뢰해야 되는지, 또는 화재 발생 시에는 어떻게 대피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항상 계획해 놓아야 됩니다. 보면은 어, 이거는 이런 안전과 사고 예방을 위해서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그, 처음에 보시면 감각이라든지 어, 기능적인 손상을 고려해서 치매 대상자의 환경을 어, 바꿔주는 게 좋고요. 치매 대상자에게 안내를 위해서 시계나 달력, 신문 등과 같은 단순한 단서를 이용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치매 대상자 언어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면은 어, 글로 쓰인 단서보다는 그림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어두워지기 전에 혹은 어두워지자마자 희미한 불을 켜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지나친 자극을 받지 않도록 환경을 단순화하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치매 대상자들이 사고 발생 원인을 찾다 보면은 자신의 안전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과거에 했던 일이라도 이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모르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일을 배우는 능력이 부족하고, 그리고 금방 잊어버리고요. 그리고 상황 분석을 평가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돕는 방법들이 있는데, 우선적으로 방과 주변을 보시면 어, 치매 대상자의 방은 위생적이고 안전성 그리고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어, 이 층보다는 일 층에 배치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치매 대상자의 방은 가족이라든지 요양보호사가 잘 관찰할 수 있는 곳이 어, 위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항상 우리가 보면은 가까이에서 잘 보일 수 있는 곳이 좋겠죠. 그리고 어, 시력이 약화되어 있는 치매 대상자 같은 경우는 비슷한 색깔을 구분하기 힘들기 때문에 난간이라든지 출입구, 난로 주변에는 밝은색 야광 테이프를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거기 기구 같은 거, 다리미라든지 칼, 헤어드라이어, 재봉틀, 난로, 약이라든지 살충제, 페인트, 세제 같은 단출한 성냥 이런 것들은 위험한 물건은 아마 아주 치매 대상자 발견할 수 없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휠체어를 이용하는 치매 대상자 같은 에서는 침실 환경은 휠체어에 앉아 옷을 걸 수 있게 옷걸이 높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침대에서 쉽게 닿을 수 있는 곳에 전화기라든지 비상벨을 설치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어, 방과 주변에 어, 주변 환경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보시면 어, 위험한 어, 모서리가 날카롭고 뾰족한 가구라든지 유리처럼 깨지기 쉬운 물건 같은 것들은 치매 대상자가 닿을 수 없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계단의 윗부분에 간이물을 달아서 치매 대상자가 그곳에 왔다가 다시 되돌아가고 특히 야간에 굴러떨어지지 않는 것이 어, 해서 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어, 대상자가 다니는 곳에 전기 코드라든지 양탄자 깔개를 두지 않아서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유리창이나 큰 유리창에는 눈높이에 맞춰서 그림을 붙여서 유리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방 안에 난방기구가 있다고 하면은 켜놓았을 때 대상자를 혼자 있게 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어, 난간은 치매 대상자의 체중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하게 벽에 고정시킨다든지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미끄러운 바닥재는 피하도록 하고 계단은 카펫이 잘 고정되어 있는지 어, 살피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창문은 안전하게 잠겨 있는지 확인하고 방 안에서 잠그지 못하는 문으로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어, 보통 시간을 잘 인식하도록 낮에는 밝게 하고 밤에는 밝지 않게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치매 대상자가 침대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침대를 벽에 바짝 붙이고, 그리고 두꺼운 요등을 침대 밑에 깔아서 어, 충격을 덜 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은 어, 치매 대상자의 방을 화장실 가까운 곳에 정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밤에 갑자기 잠에서 깨서 화장실에 갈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화장실 전등을 밤에도 켜놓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어, 치매 대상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화장실 표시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어, 나올 때 잠긴 문을 여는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화장실 문은 밖에서도 열 수 있는 것으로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욕실은 어, 우선 어, 욕실의 문턱을 없애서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하고, 목욕탕에는 난간이나 손잡이를 설치하도록 하고, 그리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욕조와 샤워 장소 등의 바닥에 설치해서 어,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치매 대상자들이 뜨거운 것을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온수기 온도를 낮추어 준다든지, 아니면 온수가 나오는 수도꼭지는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고요. 그리고 화상 예방을 위해서 노출된 온수 파이프는 절연체로 감싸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욕실에서 사용하는 세제가는 치매 대상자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보관하도록 하고, 치매 대상자가 놀라지 않도록 거울이라든지 비치는 물건은 없애서 어, 덮개를 씌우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울 같은 거에 비치는 것을 보고 나서 망상이나 환각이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 없애주는 거, 덮개를 씌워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 부엌을 보시게 되면은 어, 깨지기 쉽거나 위험한 물건들은 보관장에 넣고 자물쇠를 채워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가스선은 밖에서 점검할 수 있도록 하고요. 냉장고에 부착되는 과일이라든지 채소 모양 자석 같은 것은 치매 대상자가 먹을 수 있으므로, 있으므로, 있으니까 사용하지 않는 것이, 붙여놓는 것이, 붙여놓지 않도록 해놓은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같은 것도 어, 대상자들이 꺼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부엌 안에 두지 않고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차 안은 어, 반드시 안전띠를 착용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차가 들르는 도중에 안에서 문을 열지 못하도록 잠금 장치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화재 예방을 위해서 전기 레인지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한가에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지 못하는 치매 대상자라면 새로운 기구 사용법을 익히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보다 전기레인지가 좀 더 안전할 수 있지만 전기레인지는 불이 보이지 않아서 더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 화기를 사용하지 않도록 못하게 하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치매 대상자의 문제 행동 대처를 보시면 우리가 반복적인 질문이나 행동 같은 걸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할 수, 보여줄 수 있는데, 이때는 보통 치매 후기 단계에서 치매 대상자는 비논리적으로 이야기하거나 같은 단어라든지 행동을 연속적으로 여러 번 반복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복적 질문이나 행동이 있을 때 우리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되는지. 우선 치매 대상자의 주의를 환기시킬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반복적인 행동이 해가 되지 않는다면은 무리하게 중단시키지 말고 그냥 놔두어도 됩니다. 그리고 치매 대상자의 심리적 안정과 자신감을 갖게 도와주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질문에 답을 해주는 것보다는 치매 대상자에게 다독거리거나 안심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행동을 억지로 고치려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러면 어, 돕는 방법에는 어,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환기시켜, 주의를 환기시키라고 했죠. 그래서 크게 손뼉을 쳐서 어, 관심을 바꾸는 소음을 낸다든지, 아니면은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음식을 준다든지, 그리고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불러서 부른다든지, 그래서 어, 반복적 질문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한다든지, 아니면은 과거의 경험이라든지 고향과 관련된 얘기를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콩 구르기라든지 나물 다듬기, 빨래 개기 등을 단순하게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어, 반복적 질문이나 행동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래서 반복적 행동이나 예, 어, 반복적 행동의 예를 보면은 서랍 안에 물건을 꺼내서 헝클어 놓는 것을 반복한다든지, 아니면 휴지를 찾아다니며 주머니에 모은다든지, 아니면 짐을 싸다가 다시 풀어놓기를 반복한다든지 이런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반복적 행동이나 어, 질문이나 행동을 하는 이유는 어쩌면은 이 치매 대상자들이 주변 상황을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안전을 확인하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의문에 대해서 답을 구하지 못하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관심을 얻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치매 대, 아, 대상자의 문제 행동 원인을 보시면 어, 치매로 인한 판단력 장애라든지 기억력 장애 때문에 치매 대상자들은 불안과 혼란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 행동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어, 대처를 해주시면 좀 더 많은, 좀 더 나은 어, 요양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식 섭취와 관련 문제 행동을 보겠습니다. 음식 섭취는 어, 보통 음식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드신다거나 아니면 계속 배고픔을 호소해서 음식이 아닌 것을 먹거나 아니면 음식을 거부할 수 있는 상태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보통 노인의, 치매 노인 같은 경우는 하루 필요 열량이 천오백에서 천육백 칼로리지만 근데 배회 증상이 심해서 어, 활동이 많은 경우에는 섭취량을 늘려서 열량 섭취와 배설량을, 어, 배설량 균형을 맞추는 것도 어, 생각해 어, 맞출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음식 섭취와 관련된 문제 행동의 기본 원칙을 보시면 먼저 치매 대상자의 식사 시간이라든지 식사량을 점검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체중을 측정해서 평상시 체중과 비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치매 대상자의 영양실조와 비만을 예방하도록 하는 거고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거부한다든지 뭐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영양실조와 비만을 예방하도록 하고, 그리고 어, 드시게 하기 위해서 화를 내거나 대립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치매 대상자가 아무 때나 밥을 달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 부정적으로 말을, 어, 말을 하게 되면 혼란스럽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라고 친절하게 얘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드시게 하고요. 그리고 장기적인 식사 거부는 시설장이나 간호사 등에 보고해야 합니다. 보고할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음식 섭취와 관련된 문제 행동의 예를 보시면 계속 같은 종류의 음식만 드신다든지, 아니면 밥을 먹고도 계속 식사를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단추라든지 종이 비닐봉투, 변이라든지 비누, 샴푸, 틀니, 세제 등을 입에 넣고 우물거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돕는 방법은 그릇의 크기를 조정하고서 식사량을 조정한다든지, 아니면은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대체 식품을 이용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식사는 방법이 어, 자세히 가르쳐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식사 도구를 사용하지 못할 경우는 손으로 집어먹을 수 있는 식사를 만들어 줍니다. 아이들처럼 핑거 푸드라고 하죠. 집어서 손가락으로 집어서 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데라든지, 아니면 배 때문에 못 드신다면 배에 그 다니는 길에다가 어, 손으로 드실 수 있도록 한다든지, 그래서 손으로 먹을 수 있는 식사를 준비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잘게 썰어서 어, 목이 막히지 않게 하고, 치매 말기에는 음식을 으깨거나 갈아서 걸쭉하게 만들어서 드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위험한 물건을 먹지 못하도록 치워주시는 게 좋고, 치매 대상자가 위험한 물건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다른 간식과 교환해서 바꿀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금방 식사한 것을 알 수 있도록 먹고 난 식기는 그대로 둔다든지, 아니면은 식사 후에 달력에 어, 대상자보다 표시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음식 섭취와 관련 문제 행동이 나타나는 이유를 보면은 보통 과식하거나 배고픔을 호소하기도 하고요. 시간 개념의 상실로 인해서 식사한 것을 잊었거나 아니면 심리적인 불안감 때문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 만져지는 것은 무엇이든 먹으려고 하는 이식 증상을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음식물인지 아닌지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입에 넣어서 확인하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고려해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수면장애 같은 경우는 어, 수면장애는 어, 식, 어, 대상자들이 보통 어, 수면장애가 일어나게 되면은 어, 이, 삼 일간 자지 않고 이, 삼 일 뒤에 계속 잠을 잔다든지 밤에 일어나서 돌아다니다가 낮, 낮에 잠을 자도록 하는 것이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기본 원칙은 대상자의 수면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치매 대상자에게 알맞은 하루 일정을 만들어서 규칙적으로 생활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하루 일과 안에 휴식 시간과 가능하면 집 밖에서 운동을 포함시켜서 어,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수면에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돕는 방법을 보시면 보통 어, 낮에 졸게 되면 밤에 수면 장애가 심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산책과 같은, 산책과 같은 야외 활동을 통해서 신선한 공기를 접하며 운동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밤낮이 바뀌어서 낮에 꾸벅꾸벅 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말을 걸어서 자극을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소음을 최대한 없애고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보통 오후라든지 저녁에는 어, 카페인이 드는 음식 같은 거, 음료 같은 거라든지 어, 술과 같은 음료를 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서 외출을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보통 요양보호사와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먼저 십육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요양보호사의 전신 스트레칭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동작은 천천히 안정되게 한다. 맞죠? 그리고 호흡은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한다. 그리고 같은 동작을 십 분간 반복한다. 이거 조금 이상하죠. 같은 동작을 십 분간 반복한다더니. 통증이 느껴지지 않고 시원하다고 느낄 때까지 한다. 맞고요. 스트레칭 된 자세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한다. 네, 답은 삼 번이겠네요. 예, 같은 동작을 십 분간 반복하는 게 아니라 같은 동작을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반복하고, 음, 동작과 동작 사이에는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그 외에도 상하 좌우 균형 있게 교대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칭은 우리가, 어, 근무 시작 전에 스트레칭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근무 중에도, 어, 간간히 스트레칭 같은 거 해서, 어, 그리고, 어, 그, 근무가 끝나고 나서도 음, 그다음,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이나 운동 시에 따른 부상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은 결핵 대상자와 접촉한 후에 요양보호사의 대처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만약에 우리가 결핵 대상자를 어, 접촉했을 때 보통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이 주라든지 일 개월 이후에 반드시 엑스레이 검진을 하도록 해야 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겨-, 대상자가 결핵에 의심된다면 의료기관이나 보건소의 진료를 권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결핵에 걸린 대상자를 돌볼 때는 항상 보호장구, 마스크라든지 장갑을 착용해서, 어, 요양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답은 여기서 감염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검사를 한다라고 맞겠네요. 그 다음에 십팔 번을 보시면, 어, 천식 대상자의 호흡곤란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돼 있네요. 천식은 무엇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까? 우리 그쵸? 어, 기도의 만성적인 염증성 질환으로 인해서 기관지 벽의 부종과 기도 협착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자극에 의해서 기도가 과민하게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환절기라든지 아니면, 어, 털이라든지 아니 이런 것들이 있죠. 꽃가루라든지 집먼지, 진드기라든지 곰팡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갑자기, 어, 찬데에 나갔을 때 거-, 차거나 건조한 공기에 갑자기 노출될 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증상을 보시면 기침을, 어, 이라든지 숨을 내쉴 때 쌕쌕거리는 호흡을 본다든지 호흡 곤란 같은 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점액 분비량, 콧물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타나겠죠. 그 다음에 알레르기성 비염 같은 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첫 번째, 운동 시작 전에는 기관지 확장제를 사용을 금한다. 어, 이런 것이 있으면 확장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차고 건조한 공기를 환기한다. 아니죠. 예. 뜨거운 물로 침구를 세탁한다. 맞고요. 매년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한다. 이건 아니네요. 바닥에 카펫을 깔아준다. 답은 뜨거운 물로, 어, 침구를 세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어떤 담배라든지 벽난로, 먼지, 곰팡이를 피할 수 있도록 하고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 하지 않도록 하고요. 운동 삼십 분 전에 기관지 확장제를 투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육십오 세 이후에 일 회 정도의 폐렴구균 백신을 매년 맞는 게 아니라 육십오 세 이후에 일 회 정도의 폐렴구균 백신을 접-, 예방접종하는 것이 좋죠. 그래서 답은, 답이 이게 되겠네요. 십구 번 볼까요? 노화에 따른 소화기의 변화로 옳은 것은 구강 건조증이, 어, 감소하는 게 아니라 구강 건조증이 증가하고 지방의 흡수력이 감소한다. 맞죠? 네. 그리고 당 내성이 증가가 아니라 감소고 위액의 산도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위액의 산도가 감소되죠. 그리고 췌장의 소화효소 분비 증가 아니라 소화효소가 감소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지방 흡수력이, 어, 감소합니다. 그래서 지방 흡수력이 감소돼서 보통 소화된 음식물의 수분을 흡수해서 변이 굳게 하는데, 어, 이것은 변이, 어, 감소로 인해서 보통 대장기능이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흡수력이 변이 굳게 되는 만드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고혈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돼 있네요. 동맥경화증 혈압을 어, 상승과 관련이 없다. 당연히 증, 관련이 있죠. 그리고 염장식품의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된다. 아니죠. 신장질환이 본태성 고혈압의 원인이라 신장질환은 속발성, 신장질환으로 인해서 어, 혈압이 생기는 거니까 그것은 아니죠. 본태성 고혈압이라는 것은 어, 혈압 자체가 원인이 돼서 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본태성 고혈압과 어, 속발성 고혈압을 서, 나타날 수, 설명할 수가 있는데 보통 어, 본태성 고혈압 유전이라든지 흡연, 과도한 음주나 스트레스, 과식, 짠 음식, 비만 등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속발성이라는 것은 심장병이나 신장질환에 의해서 다른 어, 질환에 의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것이 속발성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장질환은 어, 속발성이지 본태성 고혈압이 아니죠. 이완기 혈압은 심장의 피해에 짤 때의 압력이다. 이것은 수축기를 설명하고 있죠. 처방된 혈압약은 원이, 어, 혈압이 조절돼도 계속 복용한다. 이게 답이겠네요. 그죠? 혈압약은 평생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처방된 혈압약은 혈압이 조절되어도 계속 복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오늘은 어, 다섯 문제 또 가지고 어, 문제풀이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 연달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